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 그리스도가 되셨고 우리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생명 안에서 오늘도 왕 노릇하는 자로 그 위치에 부르심을 받았고 우리가 영적인 영역의 것들을 꺼내다가 하나님 주신 권세와 그 능력들을 가지고 삶에 나타냄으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입증하고 살아가는 우리는 그 하나님의 군사들입니다. 오늘 유월 육일입니다. 오늘 제목은 사랑의 길. 예, 사랑의 길, 예, 사랑으로 사는 삶을 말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능력은 사랑입니다. 사랑의 길이 옳은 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을 욕하고 고문했던 사람들에게 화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왜 그리스도인이 자기를 거슬러 무언가를 말하는 사람 때문에 불쾌해하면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들이 집이 불타버릴지어다, 그들의 머리에 불이 떨어질지어다 라고 말합니까? 이는 육신적인 짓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경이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음에도 다른 사람들을 저주하는 법을 배우기 위해 저주를 가르치는 책까지 공부합니다. 그리스도인인 당신은 축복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은 묻습니다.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결단코 사람들에게 독설을 퍼부을 정도로 성내지 마십시오. 명심하십시오. 당신은 치유와 생명과 의를 말하는 온전한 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혀를 축복하는 데만 사용하십시오. 분노가 당신을 지배하거나 다스리지 않도록 하십시오. 분노에 의해 지배당하는 사람들은 영적 권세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더 높은 삶에 속한 것들을 위해 예수 이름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은 말씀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예. 사랑의 길, 우리 삶은 에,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이고요. 그리고 그 사랑은 우리 이미 아가페 사랑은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음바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다른, 다른 사람들이 우리한테 어떻게 행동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답게 사랑으로 기능하고 특별히 아가페 사랑으로 기능하는, 아, 그런 삶을 우리에게 성경이 알려주고 계시고 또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주셨고 그래서 우리는 선택해서 그 길로 늘 가는 그런 훈련과 다스림을 우리가 연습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정말 혹시 불의한 일을 겪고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 나쁘게 얘기하지 않고 우리가 온전한 혀, 바른 말만 하고 우리가 말할 바만 하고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삶은, 삶을 지배하는 능력은 점점 더 크게 나타납니다. 예, 화를 내고 이렇게 누군가를 이렇게 저주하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이렇게 있으면 우리 영이 상하게 되고 우리가 흔히 예, 듣듯이 잠언서 사 장 말씀과 같이 예, 무릇 지킬 만한 모든 것보다 너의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이미 예, 주신 그런 능력들을 발휘하는 것을 우리가 차단하게 됩니다. 우리가 분노하고 어둠을 잡게 되면. 예, 그래서 아, 이런 사람들은 아, 영적 권세를 사용할 수 없다 그랬고요. 더 높은 차, 삶에 속한 것들로 예수 이름을 사용하고 나아갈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예, 권세가 행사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당신은 분노를 길들이고 다스려야 할 뿐만 아니라 참지 못하고 낙심하고 증오해서도 안 됩니다. 당신은 사랑하도록 태어났습니다. 예, 사랑하도록 태어났습니다. 그러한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예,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꾸 경험에 의거해서 아, 나는 이 이상은 내가 할 수 없어. 너 이상은 용서할 수 없어. 이 이상은 사랑할 수 없어. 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성경과 다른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가페 사랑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이미 부어졌습니다. 어떤 것도 당신이 이와 다른 식으로 행동하도록 부추기지 못하게 하십시오. 당신의 원수일지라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랑의 대상으로 삼으십시오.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예, 우리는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부어받은 사람들이고, 그리고 우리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들을 진정으로 축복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사심 없이 무조건 사랑해야 합니다. 어떤 다른 특별한 목적이 아니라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고 그것이 바로 그 사랑의 길입니다. 예, 사랑의 길이라는 얘기는 사랑의 방식이죠. 사랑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사심 없이 무조건 사랑해야 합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예, 예, 그, 음, 어떤 상황이 와도 우리가 음, 사랑의 길을 선택하고 가는 것을 방해하지 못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원수도, 우리한테 원수짓을 한 사람까지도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를 막 핍박하는 사람들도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고 바로 우리의 능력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오히려 정말 우리에게, 우리에게 나타나는 많은 증거를 가지고 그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예, 고린도전서 십삼 장 우리 가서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예, 고린도전서 예, 십삼 장 일 절부터 우리 팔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사람들과 천사들의 방언들로 말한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내는 놋이나 시끄러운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의 은사가 있어 모든 신비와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요. 또 내가 내 모든 소유를 주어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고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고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지 아니하고 급히 성내지 아니하며 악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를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뎌내느니라. 사랑은 결코 시들하지 아니하나 예언들이라도 끝이 올 것이요 방언들이라도 그치게 될 것이며 지식도 끝나게 되리라. 예. 사랑은 결코 시들지 아니하나를 많은 성경들은 사랑은 실패하지 않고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사랑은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예, 음, 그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삶의 특징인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제한 없이 사랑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사, 평화와 기쁨과 축복 안에 살며 모든 불필요한 분노와 악의로부터 자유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고백합니다. 아멘. 예, 여기 마지막에 모든 평화와 기쁨과 축복 안에 살며 모든 불필요한 분노와 악의로부터 자유하다. 예, 예, 정말 능력 있는 고백입니다. 예, 이것이 바로 우리 삶의 방식이고 우리 삶의 방식은 바로 사랑의 방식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아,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우리가 읽었던 것과 같이 우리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 정말 예수님께서 그러셨듯이 예수님께서 어떤 사랑으로 사셨는지 그 모델로 보여주셨듯이 우리가 바로 그렇게 그 자리에 부르심을 받은 자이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이미 부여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아, 그런 삶을 삶 안에서 그런 아, 그 어, 사랑의 길을 선택하고 나아가야 할 때 우리 자신을 감정에서 끌어내서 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시키고 우리가 사랑을 확장하고 더 한계 없는 과거에 해보지 못한 에, 정도로 어, 그런 깊은 사랑을 또 높은 사랑을 넓은 사랑을 그렇게 우리가 아, 표현하는 훈련으로 확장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바로 그 사랑의 능력은 우리 삶 안에 더 많은 것을 나타내는 아름다운 길이 될 것입니다. 사랑은 바로 우리가 살아야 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예, 오늘도 주 안에서 만나는 사람마다 축복하시고 사랑하시고 혹시 불편하게 대하는 자들에게 오히려 어, 그들을 넉넉하게 사랑을 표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랑의 자녀로서의 그 사랑의 길을 오늘도 온전하게 걸어가십시오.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많은 좋은 것들을 예비하신 것을 믿습니다.